오늘의 사연 주제는 요즘 알게 되는 사람들과 썸이 진행돼서 잘해주고 마음을 주면 왜 끝은 안 좋을까요? 나는 곧 사귀게 될 줄 알았는데 라는 주제인데요. 요즘 지인 여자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 이번 달만 해도 한 2번 들은 것 같은데, 오빠 내가 요즘에 잘해보고 싶은 남성분이 있어서 뭐 잘해보고 있었는데 사귈 것처럼 잘 돼가다가 어느샌가 연락이 뜸해져. 이거 왜 이런 거야? 그러면 저는 딱 한 가지만 물어봐요. 했어? <laughs> 그러면 대다수가 오빠 나는 곧 사귈 줄 알고 남자분도 적극적이었고 엄청 잘해주고 그러다 보니 마음도 주게 되고 술도 한잔했고 분위기도 이제 그렇게 됐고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레파토리가 똑같아요. 내가 상담해주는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적어도 20대 초반에서 많으면 30대 중반이란 말이에요. 처음에 만나면 그럼 뭘 하겠어? 거의 대다수가 술 한잔을 한단 말이에요. 알아가는 단계에서. 그럼 이제 술 한 잔, 두 잔 먹다 보면 술에 취하겠죠? 술 취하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술을 안 먹었을 때보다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워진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이제 저 위의 사례들처럼 저런 일들이 벌어질 확률이 높아지는데, 여자분들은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한 가지만 생각하면 전보다 더 좋은 연애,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 방법은 우리 사귈까? 라는 연애 시작에 계약의 도장을 찍고 그 이후부터 이제 스킨십을 하는 겁니다. 아니 오빠, 사람 관계에서 사귈까 말까 그 얘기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네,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왜냐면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이제 사소하다 생각하는 계약조차 안 하고 스킨십을 하게 되면은 여자 입장에서 증명해야 되는 것들이 생기는데 이거 자체가 이제 손해보는 거죠. 뭘 증명해야 되냐면 나는 쉬운 여자가 아니다라는 걸 증명해야 됩니다. 아무 남자나 사귀기 전에 스킨십 하지 않다라는 걸, 이걸 어떻게 <laughs> 증명을 할 거야? 흥신소를 뭐 알아본다거나 뭐 타임머신 타고 이제 과거 행적 다 찾아볼 거야? 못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사귀지도 않았는데 뭐 키스를 하고 뭐 잠자리를 하고 뭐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이제 생각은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술에 취해서 뭐 분위기에 취해서 뭐 아 좋다 이제 뭐 할 거예요. 근데 다음날 술 깨고 생각을 해. 그 남자가. 이 여자는 내가 특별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게 아니라 원래부터 이렇게 쉬운 사람이 아닐까? 라는 의문을 하게 만든다고. 근데 이 의문을 하게 만드는 것 자체가 연애 시장, 연애 관계에서 여자로서 엄청난 손해를 보게 만든단 말이에요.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 저는 인기가 좀 많은 편에 속했어요. 여자분들의 수요가 많았고 flirting도 많이 들어와. 믿거나 말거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하실 거긴 할 텐데, 찐 입장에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인기가 있는 사람으로서 얘기를 해주자면 여자를 볼 때 쉽게 스킨십하는 여자는 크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본능적으로 생각이 드는 거야. 이거 이성적인 문제가 아니야. 그 여자와 미래를 보기 어렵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유튜버가 얘기하는 거 보고 나도 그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전부터. 근데 이게 뭐냐면 1점부터 5점까지 있어요.
1점은 아는 사이로도 지내고 싶지 않은 사람, 2점은 여사친, 남사친으로는 지낼 수 있지만 섹슈얼한 관계, 그 이상의 관계 진전을 할 수 없는 사람, 3점은 관계까지는 진행할 수 있지만 스킨십은 할 수 있지만 연애는 하고 싶지 않은 사람, 4점은 스킨십, 관계 이런 걸 하면서도 연애도 하고 싶은 사람, 5점은 결혼하고 싶은 사람, 이런 식으로 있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다가오는 경우는 보편적으로 두 가지 정도 있잖아. 첫 번째는 내 스타일 아니고 내가 연애하고 싶을 정도의 레벨이 아닌데 잠자리는 하고 싶어서 다가오는 경우, 두 번째는 정말 내 스타일이어서 연애하고 싶고 진지한 만남을 하고 싶은 경우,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같은 경우 그 남자 입장에서 아까 말한 점수 분포도에서 3점인 거죠. 그 여자는 당연히 이제 썸이나 알아가는 단계에서 나같이 이제 규칙 다 펴고 다니는 남자가 아닌 이상 남자분들이 먼저 잘해줘야 여자분들이 마음문을 열고 뭔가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상황에서 여자분들이 중요시 보는 게 이 남자가 나한테 진심인가? 얘가 나랑 스킨십만 하고 싶어서 다가온 것이냐, 아니면 연애 이상의 뭔가 그런 관계를 만들고 싶어서 다가오는 것이냐, 이렇게 이걸 중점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생각도 많이 하고. 근데 이거를 그 초반 연애 단계에서도, 그러니까 연애합시다, 사귀자 이런 도장을 찍고 나서도 알기가 힘든데, 초반 알아가는 단계나 썸 단계에서는 이 남자의 진심을 어떻게 알겠어요? 진짜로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사귀기 전에 스킨십을 하지 않고 사귀고 나서 하는 게 그나마 더 좋은 방향, 더 좋은 연애를 할 확률을 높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좋은 여자를 찾는 방법을 직감적으로 좀 다른 사람보다 잘 찾아요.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근데 나 같은 사람조차도 사람 심리나 좋은 사람 찾는 걸 100% 다 알 수 없어요. 만나다가 약간 이 여자 좀 쎄한데? 뭔가 이상한데? 뭐 이런 식으로 막 진행이 되면 연락 안 하고 이제 걸러내는 식으로 이제 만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건데, 연애 경험이 없거나 잘 모르는 남자분들은 이런 걸 아예 캐치를 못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귀기 전에 이제 이런 남자들과 관계를 해버리면은 아무리 그 여자분이 좋은 성격, 좋은 직업, 뭐 좋은 사람, 좋은 몸매, 좋은 외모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관계를 이제 스킨십을 한 것 자체부터가 그 여자가 쉬운 여자가 아닐까라는 의문을 만들게 생각을 하게 만든다고. 대다수의 남자분들은 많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여자의 내면 안에 좋은 사람인지 캐치하는 스카우터가 좋지 못하단 말이야. 그래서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 아까 말한 이제 4점, 연애하고 싶은 여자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사귀기 전에 스킨십을 해버리면 3점으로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가벼운 관계만 하고 싶은 사람이 3점이었죠. 제 지인들 같은 경우 그런 케이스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여자애들의 이제 정신 상태나 외적인 거나 그런 종합적인 레벨 자체가 나쁘지 않아. 중상위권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경우가 벌어지는 이유, 뭐 이런 사례가 들려오는 이유는 딱 한 가지로 생각해. 저는 사귀기 전에 스킨십을 했기 때문에가 5할은 된다고 보거든요. 특히 더 여자분들은 이제 자기보다 가치가 높은 남자분들을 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치가 높은 남자분들은 자기가 연애하고 싶은 여자를 잘 알고 있을 확률이 높단 말이야. 왜냐면 연애랑 썸 많이 탈 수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근데 이런 사귀기 전에 스킨십을 하는 거는 이런 가치가 높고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을 낮춰버리고 진행조차 못하게 만들 수 있다고 봐요.
솔직히 스킨십을 해야 그 남자를 소유할 수 있으면 아쉽게도 그 남자랑 여자분은 레벨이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킨십을 하고 나서 그 연애 관계나 썸이 진행은 되더라도 가벼운 관계로만 남거나 이제 상처를 받거나 막 이런 경우가 많겠죠. 결론은 썸만 타고 연애는 안 되는 요즘 세대를 해결하는 좋은 방법은 여자는 사귀자라는 도장을 찍기 전에 스킨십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거라도 해야 그래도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아지고 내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다른 사람들도 나를 소중히 여긴단 말이야. 그런 메커니즘을 알아야 돼요. 아, 그러면 민식님, 남자분들이 스킨십 먼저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술 먹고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남자가 스킨십 하려고 하면은 저 사귀기 전에 스킨십 안 해요 하고 집에 가세요. 그리고 다음날 술값 이제 카카오페이 이런 걸로 반 보내줘. 그러면 이상한 소문도 안 나고 이제 남자분들이 생각을 한단 말이야. 이 여자 되게 주관 뚜렷하고 가벼운 사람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사고 회로가 정상적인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좋은 사람 만날 확률을 더 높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진심이면 스킨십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자분과 사귀고 싶고 사귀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리고 남자분들은 역설적이지만 이런 여자들의 규칙들을 다 깨부실 수 있는 남성성 있는 남자가 되어야 썸 관계에서 썸만 타는 게 아니라 연애까지 갈 수 있을 확률을 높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하나 뭐 외모 관리법, 뭐 마인드법, 뭐 이런 거, 뭐 꿀팁 등 이런 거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MZ세대 이제 연애 특징, 왜 나는 썸은 잘 타는데 연애까지는 가지 못하는가, 이제 왜 진행이 안 될까라고 생각하는 여자분들의 상담 사연에 대해서 이제 다뤄봤고요. 앞으로도 연애, 뷰티, 인기가 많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다뤄보겠습니다. 요즘 구독 많이 눌러주시는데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언제나 제가 영상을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